대통령님 반갑습니다. 저는 정말 애타게 이 자리를 기다렸습니다. 저는 동두천 걸산마을 주민 서영석입니다. 대통령님, 육지의 섬이라고 불리는 걸산마을을 아시는지요?
어디요?
걸산마을입니다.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보십니까? 네, 그 간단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걸산마을은 원래 캠프 케이씨 자리에 있던 마을인데 그 오십이 년도에 미군이 주둔하면서 칠십사 년 동안 미군 기지 끝쪽에 고립되어 버렸습니다. 길도 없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길은 미군 부대의 통행증을 받아갖고 나가는 방법이 유일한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자로 신-, 미군 측에서 신규 전입자에게는 패스를 계속 불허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임도가 있긴 한데 산길이 너무 험하고 겨울에는 아예 다니질 못합니다. 차가 전복됩니다. 그래서 그 임도를 또 통해서 나간다 해도 한 시간이 걸리고요. 미군 부대로 나가면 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네, 자, 우리 저기 이거 이렇게 할까요? 그거는 아주 특정 지역에 집중된 거의 개, 개별적 민원에 가까운 얘기여서 그거는 문서로 내면은 저희가 별도로 한번 검토를 해볼게요. 네, 이런 민원 상담하는 자리가 돼버려서 다른 분들이 얘기할게요.
이게 민원이지만 이게 국민, 예, 국민의 그 기본권이 지금 몇십 년째 지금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알겠, 알겠는데 뭐 안 그런 분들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게 워낙 관계된 분들이 많으니까 그거는 특정 마을의 출입 제한에 관한 문제 같으니까 이건 우리가 접수를 해서 검토해가지고 개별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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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좀 검토 좀 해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이거 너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그래요.
네, 말씀드렸지만 그 서면.
음.